제2절 엘리야의 재림과 세례 요한. 엘리야가 재림하리라는 것은 이미 말라기 선지가 예언했던 바였고, 세례 요한이 바로 재림한 엘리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증언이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재림자였다는 사실은 일반 유대인은 물론 세례 요한 자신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로부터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의혹과 그에 따르는 유대인들의 불신은 날로 더하여지게 되어 마침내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지 않을 수 없게 되었던 것이다. 1. 엘리야의 재림을 중심한 유대인들의 심적 동향. 통일왕국 시대에 있어서 솔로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의 성전 이상은 사탄의 침범을 당하게 되었었다. 그리하여 이루어지지 않았던 성전 이상을 다시 찾아 세워 실체 성전된 메시아를 맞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4대 선지와 12소 선지를 보내시어 사탄 분립의 역사를 하셨다. 또 하나님께서 특별선지 엘리야를 보내시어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케 하여 바알 신을 멸하신 것도 이러한 이상 실현의 뜻을 가로막는 사탄을 멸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의 천적인 사명을 다 이루지 못하고 승천하였기 때문에 메시아를 막기 위하여 사탄을 분립해 가는 노정에 다시 사탄이 횡행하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실체 성전 이상이 이루어지기 위하여는 이에 앞서 엘리야가 지상에서 다 이루지 못하고 간 사탄 분립의 사명을 계속 완수하게 하는 섭리가 있지 않으면 아니 된다. 이러한 섭리적인 필연성에 의하여 선지자 말라기는 엘리야가 재림해야 할 것을 예언했던 것이다. 선지자들의 예언을 믿고 있던 유대인들의 간곡한 소망은 물론 메시아의 강림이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유대인들이 갈망해 왔던 것은 엘리야의 재림이었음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위에서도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를 통하여 메시아의 강림에 앞서 그의 앞길을 예비하게 하시기 위하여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마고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그런데 엘리야는 이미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900여 년 전에 승천한 선지자로서 그는 분명히 영계에 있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인 사실이 있다.
이와 같이 되어 유대민족은 하늘에 머물고 있는 엘리야가 다시 올 때에는 전에 승천하던 모양으로 반드시 하늘로부터 내려오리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마치 오늘날의 기독교 신도들이 예수께서 구름을 타고 재림하시리라고 하늘을 우러러보고 있듯이 당시의 유대인들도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엘리야가 다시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선지자 말라기의 예언대로 엘리야가 다시 왔다는 소식은 없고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메시아를 자처하고 나섰을 때 예루살렘에는 일대 혼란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7장 10절을 보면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만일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그보다 먼저 오기로 약속되어 있는 엘리야는 어디와 있는가 하는 공박을 받게 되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그 답변에 궁하여 예수님께 직접 문의한 결과 예수님은 바로 세례 요한이 그들이 고대하고 있는 엘리야라고 대답해 주셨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바로 엘리야라고 하는 예수님의 증언을 그대로 믿을 수 있었겠지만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있는 다른 유대인들이야 어떻게 예수님의 이러한 증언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인가? 예수님 자신도 유대인들이 자기의 증언을 즐겨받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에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이다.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하는 예수님의 증언을 더욱 믿을 수 없었던 것은 요한복음 1장 21절의 기록에 보이는 바 이미 세례 요한 자신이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명백히 부인한 뒤의 일이었기 때문이다. 이 유대민족의 갈길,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 그가 바로 유대인들이 고대하고 있는 엘리야라고 하셨고, 이와 반대로 장본인인 세례 요한 자신은 이미 이 사실을 부인하여 버렸으니 유대민족은 누구의 말을 고지듣고 따라갈 수 있었을 것인가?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당시의 유대인들의 눈에 예수님과 세례 요한 두 분 가운데서 누가 더 믿을 수 있는 인물로 비춰졌던가 하는 데 따라서 좌우될 문제라고 보지 않을 수 없다. 그러면 당시 유대 민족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한 것으로 보여졌을 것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자.
예수님은 빈천한 목수의 가정에서 생장한 하나의 배우지 못한 청년이었다. 이러한 청년이 이름 없이 일어나 스스로 안식일의 주인이라 칭하면서 유대인들의 생명과 같이 여기는 안식일을 범하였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유대인의 구원의 표대인 율법을 폐하는 사람으로 알려지게 되었던 것이다. 따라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지도자들에게 몰림바 되어 하는 수 없이 어부를 불러 제자를 삼았으며 세리와 창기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함께 먹고 마셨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지도자들보다도 세리들과 창기들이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고 주장하셨던 것이다. 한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적시고 머리털로 씻은 후에 그의 발에 입을 맞추고 값진 기름을 부은 일이 있었다. 이러한 행동은 오늘날의 사회에 있어서도 용납되기 어려운 일이어던 하물며 엄행하는 여인을 돌로 쳐 죽여도 말 못하던 유대인의 엄격한 윤리사회에 있어서 어떻게 허용될 수 있었을 것인가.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을 용납하셨을 뿐 아니라 여인의 태도를 비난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도리어 그 여인을 칭찬하셨던 것이다. 한편 또 예수님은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입장에 세우시고 자기로 말미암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자가 없다고 주장하시면서 자기를 그들의 부모나 형제나 처자나 무엇보다도 더 사랑해야 된다고 강조하셨다. 예수님의 모습이 이러하였으므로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그를 마귀의 왕 바알세불이 접한 사람이라고 비난하며 조소하였던 것이다. 예수님에 대한 이러한 전후 사정을 종합하여 볼 때 당시 유대인들의 눈에 비친 예수님은 결코 믿겨운 존재는 아니었던 것이다. 다음으로 우리는 당시의 유대민족의 입장에서 본 세례 요한의 모습은 어떠했을 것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자. 세례 요한은 당시의 명문가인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 태어났다. 그의 부친이 지성소에서 분향할 때에 그 아내가 아들을 잉태하리라는 천사의 말을 곧이 듣지 아니함으로써 벙어리가 되었다가 요한이 출생하자마자 그 입이 열린 기사 이적 등으로 인하여 온 유대 고을 사람들이 크게 놀랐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으로 연명하면서 수도하던 그의 빛나는 신앙생활을 보고 일반 유대인들은 물론 제사장들까지도 그에게 혹 당신이 메시아가 아닌가 하고 물어볼 정도로 그는 유대인들에게 훌륭하게 보였던 것이다. 위에서 밝힌 바 그 당시의 사정을 놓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모습과 세례 요한의 모습을 비교해 볼 때 과연 그들이 누구의 말을 더 믿을 수 있었을 것인가? 그것이 세례 요한의 말이었을 것은 불문가지의 사실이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을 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증언보다도 자기가 엘리야가 아니라고 부인한 세례 요한의 말을 더 믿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따라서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믿게 되자 예수님의 이 증언은 메시아로 자처하기 위한 일종의 위증이 되고 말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연히 망언자로 몰릴 수밖에 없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망언자로 몰리게 될 때에 위에서 논급한 바와 같이 예수님의 모습은 모두가 유대인들에게 있어 끄리끼는 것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불신의 도는 점점 더 높아지기만 하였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불신하고 세례 요한의 말을 믿고 보니 엘리야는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으며 따라서 메시아가 오셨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게 되었던 것이다. 이러한 견지에서 볼 때 유대인들은 말라기의 예언을 믿는 입장에 서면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로 자처하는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고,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입장에 서면 엘리야가 온 다음에야 메시아가 오리라고 예언된 성경을 버릴 수밖에 없는 입장에 있었다. 거기에서 도저히 하나님의 예언을 저버릴 수 없었던 유대인들은 부득이 예수님을 불신하는 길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3. 세례 요한의 불신. 위에서 상론한 바와 같이 당시의 제사장이나 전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을 숭경하던 마음은 그를 메시아로 생각하는 데까지 이르렀던 것이다. 따라서 만일 세례 요한이 자기가 바로 예수님이 증언하신 그대로의 엘리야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나섰더라면 메시아를 막기 위하여 엘리야를 고대하고 있었던 전 유대인들은 이러한 세례 요한의 증언을 믿게 되어 모두 예수님 앞으로 나왔을 것임에 틀림없다. 그러나 끝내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주장한 세례 요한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무지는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던 주요한 원인이 되었던 것이다.
세례 요한은 일찍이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자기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기 때문에 자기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다고 증거하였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장 33절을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느니 그리스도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고 한 세례 요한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세례 요한에게 직접 교시하였고 세례 요한 자신도 또 그렇게 증거하였으며 한편 요한복음 1장 23절을 보면 자기는 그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한 사명을 가지고 왔다고까지 말하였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3장 28절에는 자신이 그리스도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언명한 기록이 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응당 자기가 엘리야라고 하는 사실을 스스로의 지혜로서 알았어야 할 것이었다. 설혹 세례 요한이 그 사실을 미처 자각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하늘로부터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거받아 알고 있는 위에 예수님이 친히 자기를 엘리야라고 증언하셨으니 자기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가 바로 엘리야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라도 선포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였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 앞에 무지하여 이미 예수님의 증언을 부인했을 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 섭리의 방향과 길을 달리하고 있었으니 이러한 세례 요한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이나 또 이렇던 난처한 입장에 놓인 예수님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서러우셨을 것인가. 사실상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고 그를 증거함으로써 그의 증거자로서의 사명은 다 끝난 것이었다. 그러면 그 후에 있어서의 그의 사명은 무엇이었을 것인가? 그의 부친 사가랴는 성령에 감동되어 아직 복중에 있었던 세례 요한을 두고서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고 그의 사명을 분명히 예언하였던 것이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한 후에는 그 앞에 하나의 제자의 입장에서 그를 모시고 섬겨야 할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그 후에 예수님과 분리되어서 따로 세례를 주고 다녔기 때문에 누가복음 3장 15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도리어 세례 요한을 메시아로 혼동하였고, 한편 또 요한복음 1장 20절을 보면 제사장까지도 그렇게 혼돈하였던 것이 사실이다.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과 세례 요한의 제자가 서로 자기의 선생이 세례를 많이 준다고 결례를 중심하고 싸운 일까지 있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30절에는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말한 것을 보더라도 그는 예수님과 흥망성쇠의 운명을 같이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다. 세례 요한이 전적으로 예수님과 운명을 같이 할 수 있는 입장에 섰었다면 어찌하여 예수님이 흥할 때에 그가 쇠할 수 있을 것인가? 사실상 예수님의 복음은 누구보다도 먼저 세례 요한 자신이 전해야만 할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무지로 인하여 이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고 마침내는 예수님을 위하여 바쳐야 할 그의 목숨마저 별로 가치도 없는 일에 희생하고 말았던 것이다. 세례 요한은 그 중심이 하늘편에 있었을 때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증거하였다. 그러나 그에게서 영적인 역사가 끊어지고 인간 세례 요한으로 돌아오게 되자 그의 무지는 더욱더 예수님에 대한 불신을 자아내게 하였던 것이다. 자기가 엘리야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세례 요한은 특히 옥중에 들어가게 된 후부터 다른 유대인들과 같은 입장에서 예수님을 대하게 되었다. 따라서 예수님의 모든 언행은 인간 세례 요한의 눈에 하나같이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비춰질 뿐이었던 것이다. 그뿐 아니라 그도 역시 엘리야가 오기 전에 나타난 예수를 메시아로 믿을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질문하여 그의 의심을 풀어보려 하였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질문을 받게 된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3절 내지 19절에 기록되어 있는 바와 같이 분개심의 격한 경고의 내용을 가지고 대답하셨던 것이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섬기기 위하여 복중에서부터 택함을 받았고 그의 앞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광야에서 고난 아닌 수도 생활을 하였다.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 노정을 출발하실 때에 하늘은 누구보다도 먼저 그에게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고 또 그것을 증거하게 하셨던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하늘의 은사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그러한 질문을 받으셨을 때 예수님은 새삼스럽게 자기가 바로 메시아라는 대답을 하시지는 않았다. 그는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완곡한 대답을 하셨다. 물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이러한 기사와 이적을 모르고 있었을 리는 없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와 같이 구구하게 말씀하신 것은 자신이 하시는 일을 세례 요한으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상기케 하심으로써 자기가 누구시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하신 말씀에는 세례 요한과 유대인들의 불신에 대한 예수님의 비감한 심정이 어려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다. 선민으로 부름을 받았던 유대민족, 그 중에서도 특히 세례 요한은 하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은 부유한 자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예수님은 부득이 갈릴리 바닷가를 헤매시고 사마리아 땅을 두루 도시면서 가난한 자 가운데 복음을 받으시는 자들을 찾으셨던 것이다. 불황무식한 어부들과 세리와 창녀들은 모두 이처럼 가난한 자들이었다. 사실상 예수님이 찾고자 하셨던 제자들은 그러한 자들이 아니었다. 지상 천국을 건설하러 오신 예수님이었으니 그에게는 따라다니는 1000명보다도 먼저 1000명을 영도할 수 있는 한 사람이 더욱 필요했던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늘이 예비한 능력 있는 무리들을 찾으시려고 제일 먼저 성전으로 들어가 제사장들과 교법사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시지 않았던가. 그러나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예비한 잔치에 청함을 받은 객들은 하나도 응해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거리에 나가 방황하는 거짓들을 불러 모아야만 하셨다. 이러한 불청객들을 맞으러 나선 예수님의 서러운 심정은 드디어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심판의 말씀을 토하시고 말았다.
세례 요한은 당시의 유대인들이 혹은 메시아 혹은 엘리야 혹은 선지자라 생각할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자기로 인하여 실족하면 무슨 복이 있겠느냐고 하는 간접적인 표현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의 운명을 심판하셨던 것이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어떠한 실족을 하였던가? 위에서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그는 종신토록 예수님을 모시고 섬겨야 할 사명을 다하지 못했던 것이다. 질문하러 왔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간 후에 예수님은 사명적인 면에서 보아 세례 요한이 본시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왔으나 이제 맡겨진 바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는 입장에 있다는 것을 지적하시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고 말씀하셨다. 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일찍이 여인의 몸에서 태어나 지상생활을 거쳐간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여인이 낳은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라면 천국에서도 가장 큰 자가 되지 않을 수 없을 것인데 역사상 가장 큰 자로 지상에 태어난 세례 요한이 어찌하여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만도 못할 것인가? 과거에 왔다간 수많은 선지자들은 장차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며 시간적인 먼 거리를 두고 간접적으로 이를 증거하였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메시아를 직접적으로 증거할 사명을 띠고 왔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메시아를 증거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일진데 증거적인 입장에서 보아 메시아를 직접적으로 증거하는 세례 요한은 간접적으로 증거한 그 어떠한 선지자보다도 위대했던 것이다. 그러나 메시아를 모신다는 점에서 볼 때에는 그는 가장 작은 사람이 아닐 수 없다. 왜냐하면 천국에서는 아무리 작은 자라도 이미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모시고 있는데 누구보다도 메시아를 가까이 모셔야 할 자리에 부름을 받은 세례 요한은 도리어 예수님과 엇갈린 길을 걷고 있었으니 이로써 그는 천국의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예수님을 모시지 못하는 입장에 있었기 때문이다. 다시 그 다음 절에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고 기록되어 있다.
메시아를 위하여 복중에서부터 택함을 받았고 광야에서 그렇게 어려운 수도 생활을 하여 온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잘 모시기만 했더라면 그는 틀림없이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모시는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으므로 예수님의 수제자의 위는 침노한 베드로에게 빼앗긴 바 되었다. 여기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라고 시간적인 한계를 지은 것을 보면 그 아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일반인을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세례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인 것을 알 수 있다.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세례 요한이 지혜가 있어서 지혜롭게 행동하였더라면 예수님의 무릎 밑을 떠나지 않았을 것이요, 따라서 그의 행적은 영원히 의로서 남아질 것이었는데 불행히도 그는 무지하였기 때문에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마저 모두 막아버리고 말았던 것이다. 우리는 이로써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길을 가게 된 큰 요인이 세례 요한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 8절에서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고 하여 세례 요한을 비롯한 모든 유대인들이 지혜가 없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다고 한탄한 사실을 볼 수 있다. 4. 세례 요한이 엘리야가 된 이유. 우리는 상술한 바에 의하여 엘리야가 지상에서 다하지 못한 사명을 계속 완성하기 위하여 세례 요한이 왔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누가복음 1장 17절에 기록된 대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기 위하여 출생한 인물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사명적인 입장에서 엘리야의 재림자가 되는 것이다. 이에 대하여 상세한 것은 부활론에서 밝혀질 것이지만 엘리야는 땅에 있는 세례요한에게 재림하여 그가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그를 협조함으로써 자기가 지상 육신 생활에서 다하지 못한 사명을 세례 요한의 육신을 세워 그를 통하여서 완수하려 하였던 것이다. 따라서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육신을 대신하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사명을 중심하고 보면 그는 엘리야와 동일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5. 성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
우리는 위에서 성서의 말씀에 의하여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무지와 불신은 유대인들의 불신을 초래하였고, 유대인들의 불신은 마침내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의 길을 가시게 하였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나 예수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천적인 비밀을 밝힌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을 무조건 위대한 선지자라고 단정하는 입장에서만 성서를 보아왔던 까닭이다. 우리는 인습적인 신앙관념과 구태를 벗어버리기를 두려워하는 고루한 신앙 태도를 단연 버려야 한다는 것을 이 세례 요한의 문제를 중심하고 배웠다. 사명을 다하고 간 세례 요한을 사명을 다하지 못한 것으로 믿는 것도 부당하겠거니와 사실상 사명을 다하지 못한 세례 요한을 잘못 알고 다한 것으로 믿는 것도 잘못된 신앙임에 틀림없다. 우리는 실력면으로나 진리면으로나 항상 바른 신앙을 가지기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 우리는 지금까지 성서의 말씀에 의하여 세례 요한의 진상을 밝혀왔지만 누구든지 영통하여서 영계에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성도들은 여기에 기록된 말씀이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더욱 잘 알 수 있을 것이다.